계세요. 날씨 좋다. 뭐 해?
아무것도 하지 않아.
아침에 우리 남편이 산에 산채를 따러 갔다 왔어.
아직 이르지 않아?
그래, 나도 그렇게 생각했어. 근데 우리 남편이 꼭 가야 한다고 해서 내 말을 안 들어.
말 안 들어서 너도 참 어렵다.
근데 조금 따왔어. 너에게 조금 가져가라고 하니까 조금 가져왔어.
어머나, 뭘 따왔어?
아직 머위밖에 없었어.
머위도 된장로 머위나물 만들면 맛있어. 들어와. 같이 차 마시자. 그래, 하나코 엄마도 부르자.
그래. 하나코 엄마한테 전화해봐.
여보세요, 하나코 엄마야?
네. 누구세요?
나야.
어머, 무슨 일이야?
지금 헤이타 엄마가 와서 같이 차를 마시고 있어. 너도 오면 어때?
그래, 가볼까? 아, 맞다. 동경에서 맛있게 보이는 과자를 보내줬어. 그것 가지고 갈게.
조심해서 와.
그럼 이따 봐.
옳대.
동경에서 보내줬던 과자를 가지고 올대. 그럼 차를 새로 끓일까?
안녕.
잘 왔어. 들어와.
어머, 이 고양이 참 귀엽다. 봐, 나한테 잘 붙어 있네.
옆집 고양이인데 아까 놀러 왔어.
신사 옆길 공사하고 있었잖아. 걸어오는 거 힘들었지?
그래. 근데 젊은 남자가 내 손을 잡고 도와줬어.
저 공사도 언제까지 하는 거야? 너무 오래된 것 같아.
그래, 빨리 끝내지 않으면 우리 차가 집까지 들어갈 수 없어서 곤란해.
그것은 힘들겠다.
가져온 과자 먹고 봐.
어머, 역시 도쿄 과자는 다르구나. 보기만 해도 달라.
보자 보자. 하나 먹어볼까? 어머나, 아주 맛있어.
어머, 맛있다. 하미리의 과자하고는 다르다. 먹어본 적이 없는 과자만 이네.
이 차 맛있네. 어디서 샀어?
이전에 시장에서 샀어. 조금 가져갈래?
어머, 고맙다. 가져갈게.
헤이타 엄마도 조금 가져가.
어머, 고맙다. 우리 남편이 너무 차 좋아해.
어머, 벌써 4시네.
벌써 시간이 빠르다. 저녁 준비해야 해. 귀찮아 죽겠어.
오늘 뭘 해?
남편이 따온 머위를 튀김으로 하려고 생각해.
좋겠다. 맛이 있을 거야. 하나고 집은 어떻게 해?
우리 집은 하나코가 만들어 줄 거야. 뭘 만들 줄까? 어제는 카레라이스였어.
너의 집는 좋겠다. 하나코가 있으니까. 나도 딸 하나 있으면 좋았을 텐데.
돌아갈게. 잘 먹었어.
돌아가자. 잘 먹었어. 다시 봐. 오늘도 잘 놀았어.
그래, 놀았어. 차 너무 맛있었더라. 저기 늦게까지 고생 많았어. 이 공사는 언제까지 계속할 거야?
오래돼서 미안합니다. 이번 달 말까지의 예정입니다.
빨리 끝나지 않으면 이 사람이 곤란해. 차가 집까지 들어갈 수 없으니까.
차는 내일이라도 들어갈 수 있게 됩니다.
어머, 진짜. 다행이네. 그런데 너 몇 살이야?
35살인데 뭔가 있습니까?
좋은 아가씨 있는데 만나볼래?
갑자기 그런 말을 들어도.
그래, 그래. 그래도 한번 생각해봐. 진짜 좋은 아가씨야. 내일도 여기서 일하고 있지? 우리 가야지. 수고해.
좋은 사람이야. 우리 하나코에게 어떨까?
그래, 좋은 사람이네.
그럼 다시 봐.
다시 봐. 조심해서 가. 여보. 집에 계셔.
있어. 사쿠라 집에 머위를 가져갔어?
너무 기뻐했어.
그래. 그건 다행이야. 나 배고파.
곧 밥 준비할 테니까 기다려. 아, 맞다. 하나코 엄마한테 도쿄 과자를 받았으니까 그걸 좀 먹어 있어?
어, 맛있게 보이는 과자네.
그렇지. 역시 도쿄의 과자는 다르아. 아까 저 공사 현장에 있던 절미 말로는 내일부터 차를 집 앞까지 가져올 수 있다고 하더라. 다행이네. 자, 먹자.
이것부터 먹어볼까? 맛있어. 역시 머위는 맛이 있더라.
그렇지. 처음이니까 더 그래요?